그 다음에 제가 면구조, 선구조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는 주로 토목이나 이러한 어떤 암반공학에서는 면구조로 합니다. 선구조는 강산 등에서 강물을 채취할 때 하는 거다. 면구조, 선구조. 자, 이것도 여러분 꼭 필요하시면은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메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겠습니다. 이 면구조, 선구조는 토질기술사 등에서 용어 설명 문제가 잘 나왔던 내용들인데, 뭐 토목시공에서는 뭐 그렇게 잘 나올 소지는 좀 없습니다. 어려운 내용들이기 때문에 필요하시면은 메모를 하시거나 제가 드린 자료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면구조를 나타내는 어떤 기하학적 용어, 자, 이 평사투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거부터 먼저 아셔야 됩니다. 자, 인간이 인위적으로 이런 사면을 만들었다. 그래서 이 사면이, 사면에 물을 부어놨다고 생각했을 때 물이 만나는 선이 있겠죠. 수평선. 그 수평선이 쭉 가는 이 방향을 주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스트라이크라고 이야기하죠. 자, 이것이 북쪽이라면 북쪽에서 주향까지 각도를 주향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경사가 이렇게 절치가 만들어지면은 주향에서 구십 도를 꺾으면은 요게 되겠죠. 주향에서 구십 도를 꺾었을 때 요 방향이 이 경사가 나가는 경사 방향이다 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제 경사면을 따라가는 이 선은 경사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경사 방향에서 이 각도를 경사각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은 요것도 경사각이 되겠네요. 파이라는 경사각이 된다. 우리 사면에서 말하는 건 놀이, 경사를 이야기하는 거. 이런 어떤 기하학적 용어를 먼저 이해를 하신 상태에서 평사투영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에 이 기하학적 용어를 제가 쭉 적어 놓았습니다. 경사는 진경사와 이경사가 있습니다. 어떤 개념인가 하면은 이런 사면이 이렇게 있는데 사면이 입체적으로 딱 그려보면은 이렇게 입체적으로 그릴 수 있는데, 여기에 만약에 물을 넣었을 때 수평선이 이렇게 있다. 그래서 수평선에서 직각으로 가는 이렇게 방향을 잡아야 정상적인 경사 방향이 되죠. 이것을 진경사라고, 진짜 경사라고 이야기하고, 그러지 않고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아, 이 사면 정 상부에서 이걸 쭉 따라가면서 이 방향으로 경사를 측정을 했다. 이건 가짜입니다. 위경사. 그래서 수평선에서 직각 방향으로 쭉 경사각을 측정을 해줘야 됩니다. 직각 방향을 따라가면서 경사방, 경사 방향을 확인해야 되죠. 그래야만 이게 진경사가 된다 하는 이야기죠.
아, 직각 방향은 요 방향, 직각 방향은 요렇게, 요 방향, 직각 방향으로 경사 방향을 정해놓고 그 경사 방향으로 따라가면서 쭉 경사각을 측정을 해야 되죠. 이런 개념입니다. 자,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사면이 이렇게 형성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사면이 형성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평선이고 여기 수평선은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측정을 하다 보면은 이 선에서 이 사면을 쭉 따라가면서 측정을 하게 되면 위경사가 되고, 이 수평선에서 쭉 따라서 경사각을 측정하게 되면 진경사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뭐 그런 것까지 우리가 깊이 있게 뭐 알 필요는 없고, 진경사라는 말이 나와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시간이 좀 많으면 이걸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것도 사면 안정 편에 보시면은 제가 평사투영에 대해서 아주 많은 시간 오랫동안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제공해 놓았습니다. 자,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면의 표현 방법, 주향이 뭐며 주향을 어떻게 표현한다, 이런 기법들이 있습니다. 평사투영을 하고 나면 이런 어떤 기법에 따라 가지고 결과가 나온다. 여기 뭔가 하면은 스테레오넷 평사투영망입니다. 이렇게 미리 만들어진 투영망에다가 그린다. 과거에는 수작업으로 그렸습니다. 철판지를 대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렸는데, 지금은 어떻게 컴퓨터 프로그램을 돌리면은 전부 다 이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에게 평사투영을 그럼 잠깐 설명을 드리는데, 이걸 이해하려면 여러분들은 하루 정도 공부하면 안 되고 적어도 한 며칠 동안 이 평사투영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하면서 차근차근 공부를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개념이 이해가 됩니다. 사실 좀 어려운 내용들이에요.